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당시 유대인들은 세상의 끝날과 성전 파괴의 때가 동시에 일어날 줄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성전 파괴의 때와 세상의 끝날을 따로 떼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십삼 장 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서 징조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성전 파괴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은 세상의 끝날의 징조에 대해서 성전 파괴의 때와 세상 끝날의 때의 징조를 구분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에서는 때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은 성전 파괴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먼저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은 세상 끝날의 때에 대해서 역시 구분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성전 파괴와 세상의 끝날을 하나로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둘을 구분해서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 때에 대한 말씀과 징조에 대한 말씀도 구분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때 있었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 성전 파괴 때, 즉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때에 예수님께서는 오 절과 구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은 조심하라라는 말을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세 번에 걸쳐서 조심하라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이 다 다릅니다. 오 절부터 팔 절에서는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해라 말씀하셨죠. 그리고 어제 본 것처럼 구 절에서 십삼 절에서는 이 사회적인 공격을 당한다는 거예요. 공격을 당하고 배신을 당하고 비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미움을 당하고 이런저런 사회적인 공격을 받게 될 것인데 어, 이것이 성전 파괴의 징조라는 것이죠. 그것을 스스로 조심하라 이렇게 당부하세요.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는 이제 세 번째 단락이에요. 이십삼 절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조심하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여 둔다. 여기서도 조심하라 말씀하시죠. 여기서는 조금 내용이 다릅니다. 예루살렘이 성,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기, 파괴될 때 일어나게 될 급박한 위기 상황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미리 예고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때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느냐? 그것을 일러주시는데 십사 절을 보시면 성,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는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말씀하세요.
사실 이 말씀은 다니엘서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유대인이셨기 때문에 구약의 말씀을 뭐 누구보다 더 잘 아시겠죠. 다니엘 십이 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에, 그 예언한 말씀 가운데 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걸 예수님께서 그대로 쓰고 있는데 이 다니엘이 그 예언한 말씀은 이미 성취가 되었습니다. 주전 백육십팔 년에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사 세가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냐면은 이 안티오쿠스가 이제 시리아가 당시에 큰 세력이었는데 이집트를 공격하고 이집트에서 철군하면서 그 가는 길에 이스라엘을 정복을 해요. 그러니까 시리아가 이스라엘을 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유다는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 이제 그리스 제국, 로마 제국에 의해서 계속해서 식민 지배를 받고 있을 텐데 그 시리아가 이집트를 치고 그리고 돌아가면서 이스라엘을 정복한 거예요. 근데 이 안티오코스 그 에피파네스가 뭘 하냐면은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약탈을 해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온갖 금이나 뭐 이런 뭐 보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전을 약탈하면서 그 성전의 번제단이 있죠. 그 번제단 위에 제단을 하나 더 세워요. 이방인이 성전에 들어가는 것도 그 많은 일이었는데 이 이방인이 그 번제단 위에 제단을 하나 더 세워서 뭘 하냐면 돼지를 잡습니다. 돼지는 유대인들이 부정한 것으로 구약의 율법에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 돼지를 잡아서 그 피를 그 제단에다 부어서 제우스 신에게 제사를 지내요. 이게 아주 끔찍한 일을 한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의 예언대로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이 예루살렘 성전의 번제단에다 세운 거예요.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예언한 이 말씀이 이 그 주전 백육십팔 년이죠. 이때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에요. 그런 일을 행한 것입니다. 그럼 뭘 말하냐면 이 다니엘의 예언대로 성전 제사를 이제 폐하게 되고 가증한 것을 거룩한 성전에 세워서 성전을 모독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을 말하였는데 그 일이 이미 성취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이제 그 다니엘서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또다시 그런 가증한 일이 벌어질 것을 예언하시는 거예요. 특히 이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강도가 훨씬 셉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될 것이라고 예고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역사를 알고 있죠. 예수님의 예고대로 이 말씀하신 지 불과 한 세대도 안 되어서 예루살렘 성전은 그대로 파괴됩니다. 그대로 성취가 된 거예요.
유대 역사가 중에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세푸스가 유대 독립전쟁사라고 하는 어, 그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면은 주전, 주후죠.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 주후 칠십 년 여름에 이 로마의 장군 티투스가, 티투스가 나중에 황제가 되는데 이 티투스가 로마 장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의 성소로 들어가 버려요. 그리고 거기에 뭘 하냐면은 성소의 거룩한 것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을 이 티투스가 보았다라고 기록하면서 이 로마 군대가 로마의 군기를 성전 뜰로 가져가서 그 동문 맞은편에 세운 후에 거기에서 군기들의 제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대장군 티투스를 향하여서 만세를 부르며 환호하는 그런 일을 행하는 거예요. 이런 일을 유대 역사가가 그 역사책에 기록을 합니다. 이 로마 장군 티투스가 어떤 사람이냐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침공하고 성전이 점령당하고 그리고 이렇게 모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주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다 불에 타 무너져 버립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돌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불에 타 무너지는 일이 벌어지죠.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 남아있는 건 뭐예요? 예루살렘 성벽 서쪽 벽에 있는 통곡의 벽밖에 없어요. 유명하죠. 유대인들 지금 가면은 거기서도 벽에다가 다 자기 소원 써가지고 그 구멍에다 넣어놓고 절하면서 기도합니다. 그게 예루살렘 성전 서쪽 담장 하나 남고 완전히 다 폐허가 돼버렸어요. 이 시기가 언제냐면 유대 독립전쟁 시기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의 침략을 받고 어, 독립전쟁을 했던 것처럼 유대인들도 어, 로마의 침략을 받고 식민지하에 있으면서 동, 독립전쟁을 해요. 그때가 주후 육십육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 칠 년 동안 유대 독립전쟁을 하는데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에 항거합니다. 근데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은 지죠. 이 유대 독립전쟁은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정복당하고 성전은 다 불태워지고 사실상 끝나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무려 백십만 명이 죽습니다. 홀로코스트 때 이탈리아한테 죽은 사람만큼은 안 되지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어요. 그리고 십만 명가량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면은 개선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파리에만 개선문이 있는 게 아니라 로마에 개선문이 있는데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 정복하고 승리한 개선문을 만들어놨습니다. 이 파리의 개선문이 그 개선문을 본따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엄청난 처참한 결과를 이스라엘이 맞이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마사다라고 하는 요새가 있어요. 예루살렘 그, 그 성지순례 가면 꼭 갑니다. 마사다에. 거기가 높은 요새인데 거기에 유, 유대인 구백육십 명이 도피를 해요. 거기는 철, 그냥 차, 자연 요새인데 거기에 도피해서 삼 년 동안 로마 군대에게 저항합니다. 그런데 로마군이 이제 보급을 다 끊어버리니까 그 안에 가면 농사도 짓고 어떻게든지 살기 위해서 끝까지 항거를 하지만 결국은 버티지 못해요. 삼 년 만에 다 자살합니다. 그래서 로마 군대가 올라가 보니까 다 죽어 있는 거예요.
이 로마인에게 잡혀서 모욕을 당하느니 차라리 우리가 자유인으로서 스스로 목숨을 끊자라고 하면서 어 그렇게 항거를 하며 다 죽습니다. 결국 노인과 아이 일곱 명 외에 모두 자결하는 최후를 맞이하고 어 그런 유대 독립전쟁사는 이처럼 비참하게 끝나버리죠. 그런데 이 일이 언제 일어나냐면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고 불과 사십여 년 만에 그대로 성취된 거예요. 이렇게 모욕적이고 처참한 상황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기 전에 벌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예고하신 것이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일은 이미 성취가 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건 이거죠. 십사 절부터 그렇다면 그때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라는 걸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십사 절입니다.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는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말씀하세요. 더 이상 예루살렘이 안전한 평강의 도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전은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그 철석 같은 믿음은 다 깨지고 더 이상 거기는 숨을 장소도 도피의 장소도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서 산으로 도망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학자들에 따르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기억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예루살렘을 피해서 요단강 너머의 산지 펠라라고 하는 곳으로 피신한 것으로 보입니다. 십오 절 보세요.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내려오지도 말고 제 집안에서 무엇을 꺼내려고 들어가지도 말아라. 들에 있는 사람은 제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서지 말아라. 얼마나 위급하고 얼마나 급박하면 집에 가서 겉옷 가져올 생각하지 말아라. 여러분, 전쟁 나고 위기 나면 어떻게 됩니까? 뭐 가재도구 챙길 정신이 없어요. 무조건 피, 피하는 게 상책 아닙니까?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칠 절 보세요. 그날에는 아이 밴 여자들과 젖먹이가 딸린 여자들은 불행하다. 생각해 보세요. 임신한 여인이 구약에 보면은 복되다 말씀하세요. 근데 전쟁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젖먹이는 아이를 둔 여인은 십오 절 십육 절 말씀하신 것처럼 짐을 다 놓고, 놓고 놓아두고서라도 도망쳐야 돼요. 근데 그럴 처지가 못 되잖아요. 이게 진퇴양난에 빠져서 더 큰 위험에 처하게 된다는 거죠. 십팔 절 보세요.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우리가 생각하는 겨울을 상상하면 안 돼요. 여기는 눈이 오는 데가 아닙니다. 여기는 비가 오는 데예요. 왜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냐면은 이스라엘 지역은 겨울에 우기가 되는데 여름에 가면은요 사막이에요. 아주 그냥 땡 그 광야입니다. 근데 겨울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물이 그냥 홍수처럼 범람하는 그런 어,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건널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 성경에 보면은 뭐 무슨 여러 가지 얍복강이니 뭐 무슨 여러 강들이 있죠. 지금 가면은 물도 없어요. 우리 여기, 여기 모감천보다 더, 더 작습니다. 근데 그게 겨울만 됐다 하면 어마어마하게도 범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건 뭐예요? 피신해야 되는데 물이 범람하면 도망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 보세요. 그날에 환난이 닥칠 것인데 그런 환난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래로 지금까지 없었고 앞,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얼마나 무시무시하면 성경의 역사에서 나오는 노, 노아 홍수, 이집트 노예 생활이나 바벨론 포로 생활, 이런 극심한 환난조차도 이 날에 닥칠 환난과는 비교할 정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색할 정도로 극심한 환난이 임할 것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미 다 성취가 된 겁니다. 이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그 전후의 상황 속에서 너무나도 처참하고 고통스럽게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 기간을 단축하시지 않았다면 그야말로 유대인들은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십 절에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그날들을 줄어주, 줄어주지 않으셨다면 구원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님이 뽑으신 선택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줄어주셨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성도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파괴됐어요. 그 성전 파괴가 왜 됐을까요? 예수님께서 미리 예고하시고 말씀하신 지 한 세대도 안 돼서 주 칠십 년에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이미 성취된 이 사건이 그렇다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의미를 주는 걸까요? 여러분, 성전이 뭡니까? 하나님과 그 백성이 만나서 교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곳이에요. 구약의 성전은 희생제물의 피로 그 죄를 덮어버림으로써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곳이 성전이고 그 성전 제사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교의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됐어요. 더 이상 회복 제사를 드릴 수도 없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릴 수도 없고 그것을 어, 기뻐할 수도 없게 됐다는 거예요. 그 성전 제사를 중심으로 했던 유대교는 더 이상 하나님과 교제하고 잔치하는 역할을 못하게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유대교 성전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거예요. 파괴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자신이 새 성전을 일으켜서 완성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 성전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닙니다. 새 성전은 다름 아닌 예수님 자신을 두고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성전의 그 기능을 완성하신 분이세요. 십자가의 죽음이 속죄와 새 언약의 제사로서 성전의 모든 제사들을 종말론적으로 완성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의 죽음이 성전의 속죄 제사를 완성해서 죄에 빠진 인생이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새 언약을 수립하는 제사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이 되어주셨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택하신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며 은혜로 선물로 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내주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 성전이 되는 것이죠. 은혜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열과 성을 다해서 마음과 뜻을 다해서 우리 자신의 정성과 의지를 다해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으로 응답하는 것이야말로 그 하나님의 은혜, 선물로 주신 그 언약을 잘 지켜나가는 것이고 언약 관계를 복되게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거룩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것이 아니죠. 은혜로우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그러한 응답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감사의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본문 마지막을 보시면 끝으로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은 세상 끝날에 있을 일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구분한다 그랬죠. 성전이 무너질 때의 일과 세상 끝날의 일을 구분해서 말씀하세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은 이 심판의 예고예요. 그러나 그 환란이 지난 뒤에, 지금 그 환란이 지난 뒤에 그날에는 이제 이거 다른 거죠. 그 환란은 성전 파괴 주전 주 칠십 년이고 그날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세상 끝날의 심판의 날이에요. 그날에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다. 심판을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또한 구원을 예고하시는 거예요. 이십육 절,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에 싸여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그때에 그는 천사들을 보내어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선택된 사람들을 모을 것이다. 세상 끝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는 심판받을 사람이 있고 구원받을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 파괴를 예고하신 대로 성취된 것처럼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예고 또한 성취될 것이 확실하겠죠. 그렇다면 신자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는 세상의 죄악에 물들지 않도록 자기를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겸손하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심판을 향해 치닫는 사람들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구원을 주시도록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마라나타죠. 주님께서 속히 오시옵소서. 이런 신앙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죄악과 사단의 권세를 이제 완전히 심판하시고 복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소망하며 그날에 잇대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끝날에 있을 심판, 곧 사탄과 세상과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거듭난 신자인 우리들에게는, 여러분들에게는 구원이요, 위로요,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